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제대학교 뷰티코디네이션학과 권혜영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 이거 지금 스무 번째 촬영하고 <laughs> 있는데요. 이 촬영 정말 힘드네요. 이 준비를 벌써 몇 개월째 하고 있는데 오늘에서야 한번 올려보려고 어, 계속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오전에는 입시 관련해서 활동했고요. 오후에는 평택 예총에 들어가서 평가를 했는데요. 어떤 평가냐면 저희 평택항에서 구월 이십구일, 구월 삼십일 토요일 일요일인데 아주 큰 불꽃 공연을 하거든요. 물빛 축제라고 하는데 어, 물, 어, 물빛 축제와 불꽃 공연을 같이 볼 수 있는 정말 멋진 그런 그 공연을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하신 분들이 오셔서 발표를 하셨는데 그 제안서를 제출한 업체에 평가를 하고 왔습니다. 아주 신선하고 흥미로운 경험이었어요. 여러분들도 구월 이십구, 삼십일 토요일 일요일 날 오셔서 평택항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국제대학교 뷰티코디네이션학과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 학과 홍보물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쪽 면에, 어, 윈도우 캡처로 띄워놨는데요. 어, 저희 국제대학교 뷰티코디네이션학과는 전공을 한 개만 배우지 않습니다. 어, 피부 관리, 네일 아트, 메이크업, 헤어 디자인 전체적으로 다 배우고 나중에 학생들이 취업을 할 때 선택의 폭을 넓게 해서, 어, 적성에 맞는 것을 찾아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짰고요. 무엇보다도 저희 학교는 인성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입니다. 어, 제가 저희 제자들 자랑을 좀 하면 이번에 일 학년에 들어온 학생, 남학생인데요. 그 학생이, 어, 원래 이 뷰티 관련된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미용실에 취업을 시켜줬어요. 근데 그 학생이 방학 때 저한테 카톡을 보낸 거예요. 뭐라고 보내냐면, 어, 이제 아르바이트비를 받아서 그거를 어떻게 썼다고 이제 저에게 보냈는데 정말 제가 그거를 읽고서 정말 감동적이더라고요. 네.
교수님 잘 지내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어, 저는 교수님께서 좋은 기회 주셔서 월급 받아서 부모님께 효도했어요 하고 보냈는데요. 어, 현금 오만 원짜리를 이렇게 부채꼴처럼 쫙 펴서 오십만 원을 앞에 놓고 뒤에는 그 태블릿을 세워놓고 저에게 사진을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태블릿은 아버지 선물 드리고 현금은 어머니 선물 드렸습니다. 아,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려고 카톡 보내드립니다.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온 거예요. 참, 어, 저희 학교가 인성 중심 대학이기도 하지만 착한 학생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고요. 정말 예의 바르고 제자들에게 오히려, 어, 제가 배우는 것이 참 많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저희 학교의 교육 목표는요. 인성을 갖춘 성실한 뷰티 인재, 그리고 경쟁력 있는 현장 중심의 창의적 뷰티 인재. 그래서 저희는 희망자에 한해서, 음, 미리 일 학년 때부터 관련 그 전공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연결시켜주고요. 아예 수업을 일주일 내내 잡는 것이 아니라 거의 이제 목, 금은, 어, 가능하면 수업을 빼주고 아이들이 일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어, 학교 내에서 굉장히 어학을 많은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국제지향적인 글로벌 마인드의 뷰티 인재 양성이라는 이렇게 세 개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우는 교과목을 보면은 얼굴 관리, 응용 전신 관리, 기본 커트, 기본 헤어펌, 기본 네일, 기본 메이크업, 웨딩 메이크업, 팩 마스크, 기초 전신 관리, 샴푸, 헤어 컬러, 세팅, 블로우 드라이, 업스타일 등등 어, 정말 다양하게 많이 배우고 있고요. 어, 가능 취득 자격증도 미용사 면허증부터 어, 저희가 이제 그 비교과 과정이라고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전공별로 학생들에게 지도를 수업 이외에 적극적으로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밀착 지도할 수 있는, 어, 그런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열정만 가지고 온다라면 학생들이 처음 들어왔을 때와 졸업할 때 많은 차이를, 어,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음, 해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사진을 띄워 놓은 것처럼요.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게 입학식이죠. 좀 사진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입학식 사진이고 오리엔테이션, 그 다음에 총장님과 했던 간담회, 그리고 비전 트레이닝 해서 저희 이제 엠티를 비전 트레이닝이라고 바꿨거든요. 그리고 수업 이미지, 피부관리 수업 이미지고요. 네일아트 수업 이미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메이크업 수업을 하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발대식, 그리고 체육대회, 그 다음에 축제 사진이고요. 그리고 저기 포천에 있는 나눔의 집이라는 곳에 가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는데 아, 우리 학생들이 정말 너무너무 착하더라고요. 네, 씻겨드리고 그 다음에 손톱에 예쁜 거 네일아트 발라드리고 손 마사지 해드리고 머리 염색해드리고 정말 우리 학생들이 너무너무 천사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어, 나눔의 집 가족들하고 사진 찍은 이미지고요. 그리고 장학금, 저희 학교는 장학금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학금 수여식도 같이 갔던 사진입니다. 어, 졸업한, 졸, 졸업한 학생들, 졸업생들의 성공 사례, 취업 성공 사례, 그리고 편입 성공 사례. 그래서 이렇게 설명회를 기회를 주고요. 산업체 방문의 기회가 많습니다. 그리고 취업 캠프를 적극적으로 해서 취업 연계를 시키고 있고요. 음, 베트남에서도 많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벤치마킹 하고 있고요. 졸업작품 전시회 사진이고 졸업, 졸업 사진을 위한 단체 사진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저희 학교에서는 음, 엔씨에스 기반의 현장 실무형 실습 위주의 아주 재미있는 수업을 하고 있고요. 현장 실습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모두 다 나갔다 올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총장님께서 강조하셔가지고 특히 저희 학과는 백 퍼센트 현장 실습을 어, 다녀왔는데 학생들의 눈빛이 달라졌고 인사하는 모습도 전과 많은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교육은 경험을 많이 할수록 학생들이 그만큼 많이 성숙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구나. 폭넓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음, 저희는 글로벌 K-뷰티 우수인재 양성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제, 이, 제가 하는 말씀을 들으, 듣고 계신 여러분들 다 꿈이 있으시죠? 지금까지 많은 것들을 이루셨고, 어, 성공하셨지만 남은 꿈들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고삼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우리가 꿈을 꾸는 이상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남은 꿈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뭐 소박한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번뿐인 인생에서 온실 속에서 잠시 피었다가 쉽게 시들어버리는 꽃이 아니라 정말 어떤 환경에서라도 내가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어, 인내해서 꼭 내가 갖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꿈을, 어, 가까이에 늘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왔으면 하는 바람이죠. 음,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저희 학교 수시 모집 요강, 어, 예쁘죠? 모델. 네, 이렇게 좀 빤, 처음 찍는 거라서 좀 어색한데, 네. 어, 보면은 저희 학과, 저희 학교에는요, 어, 우선 우리 예체능 계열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뷰티 코디네이션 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산업 디자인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패션과가 있고, 엔터테인먼트 학부가 있는데 그 안에는 케이팝 전공, 실용 댄스 전공, 연예 기획 마케팅 전공이 이렇게 세 가지로 전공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모델 연기학과가 있는데 이번에 모델 전공과 연기 전공이, 어, 분리가 돼서 연기 전공이 새로 생겼습니다. 네, 저희 학과 모델, 모델과도 아주 유명하죠. 그리고 인문사회 계열에서는 의료행, 의, 보건의료행정학과, 유아교육과, 아동보육학과, 사회복지학과, 그리고 상담심리치료학과가 이번에 신설이 됐고요. 세무회계학과, 호텔관광경영학과, 항공서비스학과, 군사학과, 경호보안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과학 계열에는 간호과, 안경광학과, 호텔 외식조리학과가 있고요. 공학 계열에는 스마트 자동차학과, 기계공학과, 항공정비학과가 이번에 새롭게 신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 전기공학과, 건축학과, 컴퓨터공학과, 전자정보통신학과, 그리고 소방안전관리학과가 이번에 신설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 국제대학교에서 이천십구 년도 신설학과로는 항공정비학과, 소방안전관리학과, 상담심리치료학과, 항공서비스학과가 새롭게 신설이 됐고요. 그리고 모델 연기학과에서 원래 모델과에서 모델 전공만 있었는데 연기 전공을 새롭게 추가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국제대학교 뷰티 코디네이션 학과가 아니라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에 이렇게 보이세요? 학과 안내 이렇게 쓰여 있네요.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 오랜 시간 노력합니다. 노력의 땀방울만큼이나 입가에 미소가 활짝 피어나도록 국제대학교는 옳은 방향을 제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요, 여러분, 이렇게, 네, 보이세요? 네, 기숙사가 있습니다. 네, 아주 새롭게 어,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한 기숙사가 있고요. 편의시설 옆에 보시면 보이시죠? 네, 어떻게 해야 반듯하게 <laughs> 되는지, 네, 처음이라서 좀 어색한데요. 이렇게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학생들도 지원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좀, 어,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어, 아주 전문 분야의 다양한 흥미로운 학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 학교의 교육 목표는요. 인성을 갖춘 지식인, 경쟁력 있는 기술인, 국제지향적 지성인이 바로, 어, 학훈, 인재상입니다. 음, 이렇게, 네, 국제대학교, 평택에 있는 국제대학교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제가, 어, 이렇게 제가 쓴 성공 이미지 메이킹, 꿈을 실현시켜주는 성공 이미지 메이킹 책 안에, 어, 몇 귀절만 말씀드리고, 어, 오늘은 물러갈까 하는데요. 나는 내 인생의 어떤 지휘자인가? 우리는 행복을 배운 적이 없다. 그렇지만 몸을 병들게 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것 또한 자신이 늘 하고 있는 생각 때문이다. 지금 당신의 모습과 현재 위치는 모두 당신이 과거에 선택한 것들이며 그 결과물의 전체이다. 지금 당신이 있는 곳에서 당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일, 하고 싶은 가치 있는 일을 지금 당장 시작해보자. 당신 인생의 연주회는 어떤 선율, 어떤 색깔의 연주회인지 단 한 번뿐인 인생에서 지금 당신은 인생의 지휘자 역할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생각해보자. 이렇게 써놨고요. 음, 우리가 매일 보는 강물의 물은 그 자리에 다시 흐를 수 없듯 지금 이 시간도 행복하든 그렇지 않든 다시 올 수 없는 값진 시간이다. 지금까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고 이 시간 이후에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생각해보자. 네, 이런 글이 있네요. <laughs> 이걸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썼던 기억이 나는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많이 웃는 사람이 성공한다. 성공을 위해 어떤 이미지 메이킹이 필요하며 어떻게 행동할지를 결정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꿈을 이루는 멋진 삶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비록 지금 당신이 목표의 시작점에 있거나 혹은 중간 부분 정도의 정거장에 있을 수도 있으나 결국에는 목표 달성의 최종 종착점에 도착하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어, 써놨네요. 네, 어, 이렇게 뭐 어색하지만 만나뵙게 돼서 무척 반갑고요. 지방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계신다라면 기숙사도 있고 그리고 정말 교수님들께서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할 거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학교 소식과 그리고 또 좋은 정보나 좋은 글 있으면 또 함께 할 거니까요. 어, 늘 많은 관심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느끼는 건데요. 음, 사람이 살면서 정말 행복한 일도 많고 또 감당하기 힘든 일들도 생길 수 있는데 뭐든지 잘 될 거라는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어, 정말 늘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 그 꿈이 꼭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뭐 얼굴을 직접 뵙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늘 마음으로 함께 하고 어, 기쁜 일, 슬픈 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음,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도 멋진 어, 일들을 계획하시고 행복한 하루를 위해서 오늘 일찍 주무시고 어, 좋은 꿈 꾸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국제대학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